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 말씀도 우리가 아주 많이 들어본 그러한 말씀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무리들의 그런 모습처럼 하지 말고 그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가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 사실 우리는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 보았습니다. 이 코비드의 시대에 이곳 미국에서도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또 온라인으로 또 모이기를 또 시작을 하고 하면서 이 비대면 예배가 굉장히 이렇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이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 히브리서 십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날에 대해서 우리는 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 이 히브리서의 말씀에서는 그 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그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모이기에 더 힘써야 한다. 우리 모이기를 폐하는 어떠한 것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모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 모이 왜 모여야 하나 우리는 좀 알아야 합니다. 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사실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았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예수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생명이 우리의 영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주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왜 뭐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두세 사람이 모인 그때부터 우리는 비로소 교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혼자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모난 돌들을 다듬으셔서 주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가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가지로 부르셨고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함이 이 성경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계속되어 말씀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혼자 개인적으로 있을 때는 절대로 교회라 할 수 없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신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모습은 무엇이냐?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서 내가 알아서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교회로 모여서 하나 되어 하는 그 신앙생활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모일 때에 어떠한 역사들이 일어날까요? 모이면 당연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 긍정적인 부분은 우리가 영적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의 그 풍성한 생명의 역사가 더 강하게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혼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그곳에는 이 시너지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기도가 힘이 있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중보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모일 때에 일어나는 그 영적인 그 놀라운 부흥의 역사, 이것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또한 이 모일 때에 일어나는 부정적인 역사 또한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로 우리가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모이게 된다, 아, 되다 보면 아, 우리가 아, 눈에 이 거슬리는 모습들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작은 모습으로 우리 가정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셨는데 가정 안에서도 우리가 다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아, 우리 자녀들을 봐도 완벽하지 않고 배우자를 봐도 완벽하지 않고 여러 모습들을 보면서 아우, 저거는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하면서 우리가 생각이 되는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하고 생명을 나누는 그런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와서 우리가 성도들이 하나가 되려고 하면 그곳에서 반드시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어떠한 부분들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보일 때에 우리는 부딪히게 됩니다. 아, 저 사람 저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집사님 말을 좀 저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우 저 권사님은 뭐 저렇게 크게 말씀을 하시나, 아유 저 분은 왜 이렇게 크게 찬송을 하시나, 뭐 너무 크게 기도를 한다, 너무 어떻게 한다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우리 눈에 좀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떠한 모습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의 교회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 오히려 더욱 힘써 모여라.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더욱 힘써 모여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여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모여서 함께 예배해야 됩니다. 함께 우리가 나눔을 가져야 됩니다. 다 맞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모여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영 안에서 함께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이 우리 가운데 흐르게 되고 우리의 어떠한 판단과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그런 부분까지 성령 안에서 납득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로 우리 눈에 거슬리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저 또한 신앙생활을 하고 사역자로서 어, 생활을 하면서 아, 정말 성도님들에 대해서 어떻게 못 받아들이는 그런 부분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일찍 빨리 처리해 주셨지만, 뭐 교역자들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생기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도할 때마다 저를, 어, 저를 치시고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도할 때마다 그 부분의 문제성을 보여주시면서 아, 그 부분을 처리해 가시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어떠한 그런 부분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어, 있는 그런 부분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하나씩 처리하시면서 우리를 결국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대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됨 안에, 모임 안에서 떨어져 나갈 때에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생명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계신 교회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밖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반드시 그 생명에서 절단되고 맙니다. 나무 가지가 해야 되는 일은 간단합니다. 붙어 있으면 됩니다. 붙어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살리십니다. 하나님께서 꽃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십니다.
별다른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그 가지로서 붙어있기 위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우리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됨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가 그 한 몸 안에 붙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이기를 힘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정말로 이 모임이 많이 없어지는 그러한 세대입니다. 아, 정말 아, 한국만 봐도 우리 대한, 대한민국도 아, 교회들이 하나하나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 교회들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모이기를 점점 폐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곳에서 아, 그 모이기를 폐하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힘써 모이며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가 더 힘을 얻고 우리가 하나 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반드시 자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 생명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의 교회를 이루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나의 개인적인 어떤 신앙이나 열정이 아닌 주님 안에서 그 하나됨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기 원합니다. 나무가 가지를 붙들고 있고 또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 우리에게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기도로 하나 되어 주님 안에서 그 하나됨 안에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대로 자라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어떠한 면류관이나 나의 어떠한 것 때문이 아니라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천군과 천사로 지켜보아여 주시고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오십 가정을 놓고 기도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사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아, 이 전에 함께 기도할 오십 가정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더원 미니스트리와 엠티씨 사역 가운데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한국에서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는 우리 한세교회 성전 건축 위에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